아, 나 이거 리뷰 안 했구나. 황금 치즈볼. 여러분들 이거 황금 치즈볼 이거 공식입니다. 네, 여기 보이시죠? 황금 치즈볼 <laughs> 여기 보이시죠? 이거 운영자님들도 대놓고 이제 인정을 하셨어. 황금 치즈볼이라고. 이게 의도로 적은 건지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임시 제목으로 적어놨는데 이걸 그대로 서버에 올라온 건지 어, 소소하게 좀 재미있었어요. 아무튼 황금 축구공 천사백육십육 전지? 천이백 전지가 최저가잖아. 이백육십육 전지면은 어... 그냥 한 사천 원 비싸게 산다 치고 그냥 사자. 야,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할인 받았지. 음. 자, 황금 치즈볼 얻어왔어요. 근데 얘는 당연하게도 네, 커스텀은 안 될 것 같아. 어, 안 될 것 같았어. 커스텀은 안 되고요. 그냥 뭐 외관은 네, 축구공에서 금칠을 한 거예요. 근데 역시 황금 축구공은 스피드전 카트로 나왔고, 그래프가 천이백 전지짜리 카트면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라나? 골파. 골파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죠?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골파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요거 한번 강화하고 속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. 어? 얘도 이칠사 점 삼? 어? 그럼 정확하게 골파급이네요? 잠깐만, 내가 골파가 오버가 안 돼 있고 골파랑 똑같은 스탯인데 아마 골파보다 hitbox는 작을 거예요. 지금 시기에 골파급, 어... 아니 근데 잘 생각해봐. 천이백 건전지야. 최대 할인폭을 받은 천이백 건전지. 천이백 건전지면은 뭐 일시불로 살려면 당연히 비싸구나. 어, 일시불로 살려면은 이만 원 정도 되는 돈이고, 만약에 정가로 주자면은 한 오만 원이 넘는 돈이네요. 근데 이 정도 가격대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래도 납득이 가는 성능 수치긴 해요. 제 생각인데 이거는 그냥 천이백 건전지 값어치는 한다? 삼천육백 전지 주고 살 건 아니고 천이백 전지까지 깎아야 그 정도의 값어치를 하는 것 같다. 제값 주고 사면 흑우다 이 말이에요. 저는 뭐 천이백 건전지 근사치까지 깎았으니까 나는 흑우는 아닌 걸로, 어, 흑우는 아닌 걸로 칩시다. 아무튼 그런 거임. 치즈볼 타고 한번 달려볼게요. 일단 빨리 도망가. 요즘 매칭 상태 개빡세가지고 한 번에 못 도망가면은 뒤에서 자꾸 말려. 어어어. 얘 조금 드립감이 좀 이질적이다. 뛰라이더 타는 것 같아. 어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얘네들 자꾸 방해하는 거 봐. 공 굴러다니는 건 얘네들 입장에서도 정신없긴 할 거야. 드립감이 좀 그래도 뛰라이더 중에서는 쫀득한 느낌? 진짜 치즈볼 맞네? 치즈볼도 쫀득하잖아.
근데 내가 오 강을 안 해서 그런지 개충이 좀 많이 후달리는 것 같다. 못할 수준은 아닌데 어차피 골퍼급이면 그래도 충분히 현역급 스탯이긴 하니까. 뛰라이더보다는 hitbox가 좀 큰 것 같고, 어 아닌가? 히, 뛰라이더급인가? 생각보다 벽에 착 달라붙네. 에이, 죽어주세요. 어 <laughs> 둘 다 똑같이 실수했어. 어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원끌기, 극한의 원끌기, 극한의 원끌기. 아유 까비야. <laughs> 어 그냥 진짜 쫀득하다 드립감. 어 잘 끌린다. 야 치즈볼 니값 하네. 일단 개충이라도 좀 업그레이드 하자. 아니 얘가 달려보니까 개충이 좀 모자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 개충이 일 레벨에 있으니까 일 렙까지만 올려주자. 혹시 여러분들 치즈볼 뽑으신 분 있나요? 야 한번 또 이거 뽑았으면은 치즈볼 여덟 명끼리 모여서 한번 경기도 하는 그런 장면 뽑아줘야지. 여러분들 들어오세요. 아, 그 금칠을 전체에다 하고 오세요. 그 금칠 그 카트에다 하시면 안 돼요. 금색이긴 하네. 아이. 오케이, 다 모였다. 진짜 어렵사리 이렇게 축구공도 모아봤고, 자 달리기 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드래곤볼 여덟 개라고. <laughs> 어 <laughs> 아 진짜 별 표시만 있으면 드래곤볼 아니야 이거? <laughs> 출발. 어우 정신없어. 어우 금, 야 금칠이라서 더 정신없어. 아니 그리고 이거 그림이 좀 웃기긴 해요. 얘들아 이거 당구 치는 거 아니야 얘들아. <laughs> 아이 정신없어 씨. 아니 그리고 얘네들이 어디로 꺾을지 예측이 안 돼. 아이씨, 야, 이야, 다 피해가는 거 봐라. 에, 에, 어딜? <laughs> 앞에 공들이 굴러가요. 이게, 이게 카트라이더야, 공 굴리기야 이거. 어 근데 확실히 오 강하고 게이지 뭐냐 오버클럭까지 땡겨주니까 그나마 좀 낫긴 하다. 이?
<laughs> 어, 까비. 아, 저거 막은 줄 알았는데 그냥 핑이었나? 이거 그냥 Kartrider가 아니라 그냥 공굴리기예요, 공굴리기. 이거 축구공이 모이기가 힘드니까 이대로 한 번 더 할게요. 공이 굴러갈 만한 걸 잘 표현할 만한 그런 맵 뭐 있을까? <laughs> 야, 솔직히 스피드전 맵만 하면 질리잖아. 이것도 한번 해봐야지. <laughs> 어디 너희들의 그 K 암기 교육을 했을지 아니면은 응용식 교육을 받았을지 한번 이 맵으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 구경할래. 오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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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뒤로 뛰는 것도 좀 신선한 그림이긴 하다. 에잇? <laughs> 진짜 그림이 웃기긴 해요. 이렇게 공이 여덟 개가 굴러가니까. 에, 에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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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<laughs> 어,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살았냐, 이거. <laughs>
뭐야 이거?
어딜 야 막으려고, 어딜, 어딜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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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야, 이거 잘못 뛰었, 잘못 뛰었어, 잘못 뛰었어! 아이고. <laughs> 그림은 웃기네. <laughs> 혹시 축구공만 오실 수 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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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어, 너희들 자신 있는 스피드전인데? 금치를 좀 덜 하긴 했는데 뭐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어, 냉동 치즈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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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분의 가오. 어, 어, 어. 아우야, 심하게 박았네. 아, 팀들이 안 채워져. 일단 안전하게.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? 그래서 과감하게 인코스. 와, 과감하게 샥샥. 와, 작다 확실히 차가. 어, 팀, 아, 몰라, 쏴. 으차, 그렇지. 내가 어, 갈빙이 주력 맵이었다 이 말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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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제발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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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, 야, 지냐? 아이고! 아, 잘못 막았다, 까비. 이거 지는 거였어. 어쩔 수 없어. 원투가 아니야. 나 우리 팀들 다 뒤에 있네. <laughs> 뭐 아무튼 황금 축구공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그냥 천이백이면은 살만은 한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입문용으로. 근데 드립감이 이질감이라서 일반적인 사륜을 탈 때 느낌보다는 뛰라이더에 가까운 느낌? 그 정도에 비슷한 것 같아요. 골든 파라곤급 뛰라이더 카트, 이렇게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.
사도 안 탈 것 같은데.
솔직히 나처럼 야 나처럼 카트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솔직히 살 필요 없기는 해요. 카트 없는 사람들이 이제 스피드전 이제 좀 아 이제 과금에 입문해 볼까 하면서 이제 돈을 준비해 놓은 사람들, 그 준비된 사람들을 위한 입문용 카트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다들 바이.